뻔히 차량과 부딪힐 걸 알면서도 그대로 들이받았다면 보험사기일 가능성이 있겠죠. 전국을 돌며 이런 방식으로 오백 건 가까이 고의사고를 낸 뒤 보험금을 챙긴 일당이 적발됐습니다. 최근 SNS에서 고액 알바라며 유인해 보험 사기에 공모하게 만드는 일이 많다고 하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 강서영 기자입니다.
멈춰 있는 화물차를 피해 차선을 변경하려는 차량들 사이를 오토바이 한 대가 파고듭니다. 오토바이는 속도를 줄이지 않았고 핸들을 뒤틀어 정차한 차량을 그대로 들이받습니다.
뭐야? 이거 뭐예요?
불법 주정차가 즐비한 수도권의 또 다른 도로. 이번에도 역시 천천히 운행하던 오토바이가 차량이 우회전하려는 순간 갑자기 속도를 내며 승용차와 부딪혀 넘어집니다. 두 사고 모두 같은 일당의 범행입니다. 이 일당이 전국에서 낸 고의사고는 사백칠십삼 건. 보험금을 많이 타내기 위해 차선 변경처럼 사고가 났을 때 과실 비율이 큰 차를 노렸습니다. 보험사기 일당들은 이렇게 큰 트럭이 정차돼 있어 주변을 살피기가 어려운 도로들을 범행 장소로 정했습니다. 온라인 카페 등을 통해 이백팔십칠 명의 공모자를 모았는데 부당하게 타낸 보험금은 이억 원에 달합니다.
그냥 한 달에 뭐 몇 시간만 하면 뭐 일, 이백은 그냥 받는다, 이런 식으로 이제 유혹을 한. 그래서 그거 보고 연락 온 사람들에게 위치, 시간, 뭐 수법 이렇게 알려주고 같이 이제.
금감원은 최근 SNS에서 고액 알바를 미끼로 자동차 고의사고를 제안하는 경우가 많은데 보험 사기라며 형사처벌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MBN 뉴스 강서영입니다.